안녕하세요. 용연다육입니다. 저희 집 베란다 아이들 소개를 한번 해드려 볼까 합니다. 요새는 비가 와서 이렇게 또 날씨가 우중충하네요. 저희 집 베란다 아이들 좀 재정비를 하였습니다. 이렇게 아이들도 자리도 옮기고, 그리고 일부는 옥상으로 좀 옮기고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이쪽 아이들은 원래 좌측에 있던 아이들인데 너무 촘촘히 놓여졌던 아이들을 좀 이쪽으로 옮기고 이렇게 해서 자리를 이렇게 다시 한번 배치를 해놨습니다. 제가 원래는 옥상에서 봄서부터 가을까지는 키우는데, 옥상에서 키우다 보니까 비 오는 관계도 그렇고 해서 옥상에서 키우다 보면은 비가림막도 해줘야 되고 햇빛 가림막도 해줘야 되고 여러 가지로 좀 힘든 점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일부만 옥상에 올려놓고 베란다에서 키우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쪽에는 주로 창 종류들을 이렇게 나열을 해놨죠. 이렇게 해서 올해는 베란다에서 키워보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목기린 선인장인데요. 아주 어린 아이를 사서 키우고 있는데요. 이 아이 아직까지는 제대로 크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목기린 선인장은 개발 선인장을 목기린 선인장에 이렇게 접목을 해서 키우려고 하는 건데요. 아직 뭐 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자, 목기린 선인장이고요. 이쪽에는 개발 선인장, 신동 또 이렇게 나열을 해놨습니다. 자리가 많이 이제 훤해졌죠. 자, 이제 이쪽으로 가 보면은 퍼플 딜라이트도 있고요. 이쪽으로 꽉 차 있던 아이들이 자리가 느슨해졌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에 있던 아이들은 거의 그 잇꽂이 뭐 이런 종류들로 이제 키운 아이들인데 옥상으로 다 올렸습니다. 그래서 이제 훤해졌죠. 그리고 여기도 자리가 좀 느슨해졌습니다.
여기에 있는 아이들도 공간을 좀 더 넓게 하기 위해서 차츰차츰 이제 몇 개씩은 이렇게 옥상으로 올려서 키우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. 한꺼번에 다 올리려니까 또 그것도 힘들고, 그래서 선별을 해서 여기에 놔둘 아이들은 좀 놔두고 한 반 정도만 옥상에 올려서 키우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옥상으로 올라가기 전에 저희 집 계단에 내놓은 아이들입니다. 염자 그리고 아악무 이렇게 쭉 있죠. 그리고 여기 꽃기린도 있고요. 이렇게 또 개발 선인장도 이렇게 잎꽂이로 키우고 있는 아이입니다. 자, 이 염자, 이 아이들은 지금 비가 이렇게 오고 있는데도 이 아이들은 여기서 계속 키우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여름에도 비가림막 그리고 햇빛 가림막 이런 거 안 하고 이렇게 키우려고 이렇게 내놓은 상태입니다. 밖에 이렇게 내놓으니까 아이들이 물이 엄청 많이 들었어요. 요새 아주 예쁘게 물이 들고 있네요. 이런 상황입니다. 이렇게 해서 계단에 이렇게 내놓았고요. 이 아이들은 군자란인데요. 요새 예쁜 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군자란 이 아이들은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겨울에 좀 춥게 이렇게 키워야 되기 때문에 베란다에서 추운 데서 겨울을 지나고 나니까 이렇게 또 올해도 어김없이 예쁜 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옥상으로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집 옥상입니다. 블루베리 아이들도 이렇게 또 잎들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. 이는 누비네 크릭스고요. 염자 아이들, 적심해서 삽목으로 키우는 아이들이죠. 이 아이들도 요새 며칠 비가 왔는데 비 다 맞아가면서 이렇게 있습니다. 햇빛 가리개도 안하고 이 아이들도 여기서 가을까지 키울 생각입니다.
자, 여기 또 미니 염자도 이렇게 밖에 내놓았고요. 여기 있는 아이들은 바위솔인데요. 겨울에 여기서 겨울을 났는데도 이 아이들이 월동을 한다 그래서 처음 이렇게 키워봤는데요. 죽은 아이들은 죽었고, 여기 보면은 살아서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, 저쪽에 보면은 또 죽은 아이들도 있고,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. 자, 이 아이들은 꽃기린도 있고 여러 가지들이 있죠. 카랑코에 아이들도 있고요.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이 아이들도 지금 오는 비 다 맞아가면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까라솔 종류들, 레티지아, 이 아이들도 꼬집기를 해서 이렇게 또 나오는 아이들은 나오고 있고요. 이렇게 해서 또 해놨습니다. 여기 이제 빈자리들은 또 저 밑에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을 좀 선별을 해서 이렇게 올려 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처마 밑이라 비는 많이 맞지는 않는데요. 들이치는 비는 그냥 맞게끔 이렇게 지금 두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, 이 꼬지로 키운 아이들이죠. 많이 컸습니다. 이쪽은 그 서쪽 방향이라 아침에 햇살들은 제대로 못 받는 곳이라 또 이렇게 바퀴를 달아 가지고 앞으로 이렇게 끌어서 햇빛을 좀 많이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바퀴들을 다 달았습니다. 전에는 밑에 판에다가 이렇게 만들어서 그 아이들을 이렇게 비 오면 밑으로 놓고 했었는데, 이제는 뭐 밑에 아이들을 다 올리질 않으니까 이 다이 전체에다가 바퀴를 이렇게 달았습니다. 그래서 끌고 다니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이게 아이들 키우다 보니까 햇빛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통풍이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.
베란다에 있을 때는 아무래도 통풍은 잘 안 되기 때문에 물이 많이 안 들었었는데 요새 며칠 사이에 이렇게 또 물이 예쁘게 드는 것 같아요. 바람도 잘 불고 또 기온차도 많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또 예쁜 색으로 또 요새도 이렇게 물이 잘 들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는 세척 마사들 좀 이렇게 또 사다 놨죠. 아이들 배아토 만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자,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. 옥상에다가 비닐하우스를 좀 만들려고 생각을 해봤는데요. 비닐하우스를 만들게 되면은 장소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어서 또 여기 옥탑방을 이렇게 지어놨기 때문에 여기 사는 사람도 좀 불편할 것 같고, 겨울에도 또 난방 문제도 있고 해서 아쉽지만 포기를 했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런 풍경입니다. 지금은 이렇게 봄비가 또 내리고 있네요. 봄비는 아이들에게 참 좋은 영양소를 갖고 있죠. 그래서 이렇게 또 비를 맞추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저희 집 베란다와 옥상의 상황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 보았습니다. 지금까지 용연다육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